저희가 오늘 왜 만났죠?
저희 오늘 LS 디지털 캠페인 광고 영상 같이 보고 리액션 하려고 만났죠?
네 개 웃긴 거를 한꺼번에 쭉 보면서 중간중간에 우리가 할 말 있으면 멈추면서 얘기하는 식으로 할게요.
응.
자, 그럼 보자.
네.
아, 예. 아, 여보세요? 예. 모델 제안이요?
맞아요.
LS! LS 없이는 안 돼.
아, 봤어? 방금 LS 없이는 안 돼라고 했던 거?
어, 맞아, 맞아.
이거 뭔가 이 배우가 뭘 알기에 LS 없이는 안 된다고 했을까? 어, 갑자기 광고 연락을 받았는데
어쩌면은 광고비를 줘서 그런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했어요.
어, 그쵸, 그쵸, 그쵸.
아, 자나깨.
아, 그쵸, 그쵸. 아,
그쵸?
<laughs> 자나깨.
잘하게.
약간
잔악이라고 합시다.
아, 우리 모델님 지켜. 우리 모델님.
잔악, 잔악.
저희도 LS 없으면 안 돼요.
그쵸, 안 되죠.
LS 없으면 안 돼.
LS 없이는 안 돼.
자, 넘어갈게요.
네, 어, 네.
<laughs> 실제로 뭔지 알아? LS? 약자. <laughs>
리딩 솔루션.
오! 이게, 이게 역시다.
아직. 여보세요?
어?
예. 예? 모델 제안이라고요?
어?
왜, 왜, 왜?
나 뭔가 찾았어.
뭔데?
이거 프로스펙스 마크야.
와.
어, 이거는, 이거는 프로스펙스 옷 하나 주셔야 돼요.
와, 하이파이브 한번 해.
이거 프로스펙스 옷 하나 주셔야 돼요. 보고 계시죠?
와, 이거, 이거 좀 대박이다.
봐봐, 이렇게.
어, 이거 디테일, 디테일, 디테일.
어, 장난하지, 맞지?
어. 어쩐지 예쁘더라, 옷이. 그러니까, <laughs> 어쩐지 옷이 굉장히 <laughs> 예쁘더라고.
그치. 어. 모자도 그런 거 같고, 어. 나 약간 요즘 이런 그 블루종, 블루종 같은 거 필요했거든.
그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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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니까. 오, 그니까 이거 예쁘더라고.
하나 주세요.
연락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굽신굽신. 전화 받으면서 이렇게 굽신굽신.
나도 그럴 것 같긴 해.
아, 맞아. 이렇게 LS 같은 대기업에서 광고 제의가 들어왔는데.
그러니까.
합격 전화 받았을 때 굽신굽신 했어요, 안 했어요?
맞아, 맞아, 맞아. 나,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랬어. 바로 그때 여, 여보세요 하니까. 어, 네. 아, 네. 아, 네, 네, 당연히 되죠.
발전 사업, 동배전 솔루션, 전기차 부품, 배터리 소재 등 탄산제로,
우리 엘에스의 새로운 이공삼공 비전이 씨에프이를
맞아, 맞아.
탄소 제로를 선도하는 탄소 제로 전력이라면 깨끗한 전기를 책임진다는 거잖아.
선도하는, 미래 사업을 선도하는 핵심 파트너 이 부분이잖아. 그게 너무 잘 녹아들어서 좋았어.
진짜 당당하잖아.
그래서 부회장님께서
어, 맞아.
우리의 자신감.
그때
진짜.
이거 LS 없으면 안 돌아갑니다.
이거 다 LS 없으면 안 돌아갑니다.
LS 이거 없으면 다 안 돌아갑니다. 이게 부회장님이 직접, 물론 직접 나와서 말씀하셨지만 다른 곳에서 말씀을 하셨다고 해.
아, 그래?
어, 그래서 약간 미래 세상을 움직이는 기술, 탄소 제로 전력, 그리고 이거 다 LS 없으면 안 돌아갑니다.
아, 진짜? 응.
그런 말들이 어,
보고 있는 것 같은데?
들킨 김에 그냥 읽자 이거야?
아, 그리고 근데 앞에 나는 앞서 말했던 삼성, LG 이런 것들이 열리는 그런 박람회에서 실제로 그 부회장님이 그 박람회를 돌아다니면서 어 이거 LS 없으면 안 돌아간다 라고 언급을 하셨거든.
어, 아, 말씀을 하신 거야? 음, 음,
그래서 정말 그 사업에 대한 자부심, 그리고 어느 곳에서도 뒤처지지 않는다는 <laughs> 그 일 등 그런 게 어, 확실히 있구나.
어, 음. 근데 진짜로 이거 되게 공감하는 게 LS 없으면은 진짜 돌아가는 게 없잖아. 근데 다 엘에스가 녹아 들어가 있으니까 이, 이 한마디가 되게 딱 엘에스를 관통하는 그런 말인 것 같아서 공감되고 또 되게 쉬운 멘트로 말하니까 좋았어.
맞아 맞아 맞아. 딱 한마디에 엄청나게 많은, 사실 여기서 얘기를 하려면 밤새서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막 휴대폰, 스마트폰 충전 단자에 들어가는 엠트론 부품들이나 아니면 전기차 뭐 알루미늄도 들어가고 전기차 권선도 들어가고 릴레이도 들어가고, 그리고 공장, 우리가 사용하는 그런 기계들의 공장도 LS 일렉트릭의 스마트 팩토리 기술이 적용된 공장들도 있고, 그런 걸 보면은 진짜 우리가 모르는 곳에 엘에스가 굉장히 숨어있다.
응. 그러니까.
임원희 배우가 얼굴은 너무 익숙한 거야.
어, 나도, 나도.
그치? 아니, 얼굴 봤을 때 너무 익숙해.
어. 맞아.
근데 이름은 사실 정확히 모르겠었어. 근데 약간 이런 것도 우리가 도처에 엘에스가 있지만 이름은 정확히 모르는, 어, 이렇게 사용되는지를 모르는.
음. 이걸 이렇게 연결 짓는다고?
어, 그래서 그런 점을 표현한 것 같기도 해. 사실 배우님도 서로 약간 연관을 짓자면, 어, 그래서 약간 우리가 사실 이 주변에 엘에스를 잘 모르잖아?
어. 굉장한데? 어.
근데 그런 것처럼 어디에나 있고 자연스러운 사람인데, 어, 어, 약간 그렇다.
와, 오, 그러네. 맞네, 맞네.
엘에스를 의미하는 게 아닐까.
이 말 듣고 보니까 완전 그런 것 같아.
그치? 약간 일리 있지?
<laughs> 그런 것 같아.
어, 그치?
오, 괜찮다.
그래서 그런 생각을 하니까, 아, 이 배우를 섭외한 것도 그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신의 한 수였네.
맞아.
아, 탄소도 제로, 내 체력도 제로.
이거 약간 짤로 돌아다녔으면 좋겠다. 대학생들 공감짤.
진짜. 뭔가 되게 배경이 친숙하고 되게 정감이 가.
어.
뭔가 나는 그러니까 원래 광고라, 기업의 광고라고 하면 뭔가 되게 웅장하고 뭔가 거리감 느껴지고 약간 그럴 것 같은데 이거는 되게 되게 친숙하고 뭔가 B급 감성에 되게 공감 가는 그런 포인트가 많아서 B급 감성 좋아하는 엠지를 노린 게 아닌가.
음. 맞아, 맞아, 맞아. 어.
아, LS 기업이 어떤 걸 하는지를 너무 함축적으로 잘 담은 것 같다.
그러니까 정보를 전달하는 느낌보다는 엘에스라는 기업을 좀 더
어떤 기업인지 포괄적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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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분위기가, 그런 분위기를 예능적으로 너무 잘 살린 것 같아서.
어.
원희라는 캐릭터를 진짜 잘 표현한 광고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어.
미래 세상을 움직이는 기술이라는 그 말이 LS 그 정체성을 잘 드러낸 것 같아.
응.
진짜 딱 목표와 현재 하는 일을 한꺼번에 잘 나타낸 것 같고.
응. 어, 맞아.
모든 기술들이 주변 사물, 인터넷이나 그런 것들이 다 전기화가 되고 있는데 정, LS는 정통 전기 기술의 강자잖아.
그치, 맞아.
그럼 결국은 그 LS가 C, 씨에프이를 실천하면서 이제 미래 산업을 진짜 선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음. 솔직히 재미없으면 안 보잖아.
맞아, 맞아, 맞아.
영상, 영상 재밌어야 보지.
진짜.
재밌는 컨텐츠여야 뭔가 보게 되는데 뭔가 그런 점을 딱 자극한 것 같아서 보게 될 것 같은.
맞아. 들어가서 보고 어, 그런 부분들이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마무리를 할까요?
그럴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알림 설정까지.
안녕.
구독. 자, <laughs> 다시. 이거 못했어. 그냥 써, 그냥 써.
안녕.